도반님들 반갑습니다. 증도가 이야기를 다섯 번째 이야기네요. 다섯 번째는 이제 여섯 번째 게송으로 시작합니다. 증실상 무인법하니 실상을 증득하니 나와 모든 현상, 그죠? 대상, 이런 것들이 사라졌다. 그러하니 찰나멸각 아비업이라. 찰나 사이에 아비지옥의 업이, 무간지옥의 업이 모두 사라졌다. 약장망어 광중생, 만약에 거짓된 말로 묻 사람들을 속인다면은 자초발설 진사거, 영원히 발설지옥에 사는 업보를 스스로 초래하리라. 진실된 말이다 이거죠. 이 말이 거짓된다면은 지옥 업보를 피할 수 없다. 그러면은 진실된 말은 뭐예요? 증실상무인법. 나도 없고 내 편도 없고 나라는 모든 현상, 내 편이라는 모든 현상, 그죠? 이런 것들, 존재와 현상이니까 나와 남 모든 것이죠. 그런 것을 없다. 그런 것이 아니다. 그것을 알았다. 어떻게? 실상, 있는 그대로 알고 보니까 그렇더라. 그렇게 하니 그 결과가 뭐냐? 찰나 멸각 아비업. 찰나 사이에 아비지옥에 갈 수 있는 그 업이 사라졌다. 멸, 사라져서 완료되었다 이거죠. 그죠?
어째서 그럴까요? 그죠? 우리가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말도 있죠. 천냥의 빚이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천냥의 빚을 갚아라. 나는 못 갚겠다. 아니면 갚으려고 하는데 너무 힘들다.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말 한마디로 천냥빚이 없어졌어요. 왜 없어졌지요? 빚을 받을 생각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왜 빚을 받을 생각이 없어졌을까요? 바로 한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겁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돈을 줬다. 그거 받으려고 주나요? 그죠? 부모님께 효를 올린다. 그거 뭐 받으려고 하나요? 그냥 주는 거죠. 그죠? 지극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괘씸하다 그랬을 때는 갑자기 내가 어떻게 했는데 받고 싶지요? 그죠? 내놔. 이렇게 되죠. 그럼 뭐겠어요? 그죠? 찰나에 천냥빚이 사라질 수도 있지만은 찰나 사이에 천냥빚이 생길 수도 있는 거지요. 그죠? 그렇다면은 천냥빚이 생기고 사라지는 그것이 뭔가? 바로 나와 남이라는 그 구분이었습니다. 자식, 아무리 자식이라도 저거는 호적에서 파버려야 되겠다. 뭐 그런 말이 있죠. 인과 법이 생긴 겁니다. 저건 내 자식도 아니다. 저런 거는 있을 수 없는 현상이다. 법, 그런 거. 그런 게 딱 생겨서 가로막으니까 찰나 사이에 천냥빚이 생긴 거죠. 어째서 그럴 수가 있는가? 어째서 저렇게 힘들 수가 있는가? 내가 더 아픈 게 낫지. 그죠? 그래서 나의 모든 것으로서 거기에 아픔을 해결해 줍니다. 천냥빚이 사라진 거지요. 그죠? 그와 같습니다. 천냥빚이 생기고 사라지는 것. 증실상, 있는 그대로를 바로 보느냐. 그죠? 있는 그대로의 모습. 거기에는 무인법이다.
우리 한자에서 쓰는 용례로 이제 이것을 우리 불교적으로 쓰면은 무, 없다라는 말은 아니다라는 말하고 같습니다. 한자에서는 구별이 되지만은 우리 불법에서는 무는 아니다이기도 합니다. 아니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아닌 것을 있다고 주장하면 그 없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죠? 그렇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 그건 내가 아니다. 이거죠. 내가 생각하는 당신, 그것이 없어지는 순간에 바로 천냥빚은 사라집니다. 내가 생각하는 당신, 이것이 굳건하게 남아있는 한, 남아있을 때 바로 천냥빚이 찰나 사이에 생기는 거죠. 그래서 천수경의 게송에서도 말이죠. 그죠? 죄는 실체가 없는데 그 일으킨 마음 따라서 생겼다. 그래서 그 마음이 사라지면 바로 일순간에 모든 것이 공의 상태, 전체로 하나의 상태로 돌아간다. 그것을 비유하자면은 마른 풀을 태우는 것과 같아서 한순간에 자취도 없이 사라진다. 증도가의 표현으로는 찰나에 사라졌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힘든 일이 있었다. 아픈 일이 있었다. 이 아픈 일이 있는 그대로 보자. 이거죠. 아, 이것이 이렇게 통과해야 될 그런 과정이구나. 그러면은 이것에 담긴 지금 어려움의 요인을 이렇게 한 가닥을 풀어서 새로운 요인을 드러내면 완전히 새로워질 텐데, 그럼 새로움으로 바뀌는 거지요. 그래서 천냥빚이, 이 업이 사라진다. 이것을 내가 억울하다 생각하면은 이 한계에 갇혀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은 이 공부를 마치면은 <laughs> 큰 결과가 기다리고 있다. 그것을 확신했을 때에는 그냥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지요. 그죠? 공부를 하면은 성적이 오른다. 그러면 성 올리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지요. 내 일이냐 남의 일이냐. 내 일일 때에는 무인법.
남도, 남이라는 현상도, 그죠? 무엇이라는 개념도, 규정도 그런 것이 아니고 새로운 것일 때 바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알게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 중생 있는 그대로로 보면은 부처님이죠. 이렇게 한계 속을 살 이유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을 믿고 따르느냐. 증득을 하면은 자동으로 아는 것이고 자동으로 그렇게 되지만은 증득을 하지 못할 때까지는 우리는 믿고 그것을 따르면 됩니다. 부처의 삶은 쓰는 사람이 부처입니다. 그죠? 부처의 삶을 중생으로 쓰면은 중생입니다. 이 말의 진실성을 만약에 이 말이 중생을 속이는 거짓이다 했을 때는 내 스스로 말하는 혀를 뽑는 지옥에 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하다. 이거죠. 증도, 도에 이르고 보니 원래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어려움이 그 어려움이 아니다. 그렇죠? 무인법 하면은 항상 천냥빚을 갚을 수가 있다. 천냥빚을 갚는 것. 감동으로서 하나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이 인연, 가까운 인연에는 반드시 그러한 길이 있다. 그러한 방법이 있다. 바로 증도가의 말입니다. 증실상 무인법. 실상을 증득하여 나다, 우리다, 너다, 무엇이다 이것이 아니고 새로움을 알게 되고 나니 찰나멸각 아비업이라. 찰나 사이에 무간지옥의 업이 모두 사라져 없어졌다. 그렇습니다. 실상, 무인법. 내가 생각하는 인도, 나도, 존재도, 현상도 아니다. 새로움의 드러남입니다. 새로움의 드러남, 있는 그대로의 드러남입니다. 찬란한 화엄 세상의 드러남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삶입니다.
찰나멸각 아비업, 바로 실상을 증득하고 그 실상은 아와 인이, 법이 그것이 그런 게 아니다 라는 새로움의 드러남입니다. 새로움의 드러남으로 살아가는 더 넉넉하고 따뜻하고 그리고 즐거운, 그래서 날마다 좋은 날, 날마다 좋은 오늘 하루를 불보살님들과 함께하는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천냥빚을 가까운 사이에서 생기게 할까요? 아니면은 찰나 사이에 없애면서 살아갈까요? 바로 실상을 증득하느냐, 실상을 믿느냐, 바로 그 차이에서 나타납니다. 실상 그대로의 삶, 부처님 그대로의 삶, 나의 본래 모습 그대로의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